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코람코더원리츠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코람코더원리츠는 무슨 회사일까요? 여의도 하나금융투자빌딩을 기초 자산으로 담고 있는 국내 민간 리츠 시장에서 이십 년간 일 위를 이어오고 있는 코람코자산신탁의 오피스 리츠예요. 하나금융투자, 한국쓰리엠, 인텔코리아 등 글로벌 기업들이 임차 중으로 공실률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안정적인 자산이에요. 이번 공모자금으로 후순위 차입금을 전액 상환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는 분기배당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코람코더원리츠의 공모가는 오천 원이에요. 공모총액은 구백칠십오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이백구십이억 오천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삼일까지이고 주관사는 하나금융투자와 삼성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환불일은 삼월 칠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이만 오천 원이지만 백 퍼센트 비례배정이에요. 코람코더원리츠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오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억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칠백구십사 점 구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구백칠십오억 원, 의무확약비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사십팔 점 이육 퍼센트예요. 조롱이는 청약할 예정이고 상장일에 공모가 오천 원 아래로 하락 시에는 추가 매수해서 분기배당주로 보유할 생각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